탈모가 심해진 다음 원래대로 돌리는 건 쉽지 않은 게 사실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주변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두부를 오늘 알려드릴 이 음식과 함께 먹게 되면 탈모를 초장에 확 잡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애초에 머리가 빠지지 않게 꽉 잡아주는 역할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찬바람 불고 날이 건조해지면 탈모는 더 심해지기 때문에 바로 지금이 탈모 관리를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부와 함께 먹으면 탈모 걱정 싹 사라지는 음식 3가지와 좋은 성분을 쫙쫙 흡수할 수 있는 특급 레시피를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 건강지킴이입니다. 두부와 함께 먹으면 탈모 걱정 싹 사라지는 음식 첫 번째는 검은깨 두부크림입니다. 두부는 살찌지 않는 치즈라 불릴 만큼 단백질을 비롯한 각종 영양분이 풍부한 음식인데요. 무엇보다 두부 속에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이 뭐야?
라고 생각한 분들 계시죠? 그럼 혹시 콜라겐은 알고 계신가요? 피부에 좋은 성분으로 워낙 유명하다 보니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바로 두부 속에 들어있는 이 이소플라본이 콜라겐의 생성을 도와 두피를 탄력 있게 만들고 모낭 속에서 모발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두부 속에는 우리의 두피 건강을 위해 힘쓰는 일꾼이 하나 더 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비타민 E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 E가 모낭 세포 속 노화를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면 두피의 탄력이 되살아나면서 머리카락을 꽉 잡아주게 됩니다. 무엇보다 두부 속 비타민 E는 그 함량 또한 풍부한데요. 실제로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두부 100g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E의 양은 하루 권장량의 무려 57% 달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두부를 반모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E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탈모 예방에 좋은 두부를 검은깨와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더욱 배가 된다고 하는데요. 검은깨는 고소한 맛도 일품이지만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혈액순환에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혈액순환? 탈모에는 두피랑 모발 건강이 중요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 두피 건강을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게 바로 혈액순환입니다. 만약 두피 속 혈액이 제대로 순환되지 않으면 모낭으로 가야 할 영양분과 산소 공급에 차질이 생기게 되고 이에 따라 모낭세포가 점차 손상되다 심할 경우 모낭이 다치는 상황까지 가게 되는데요. 문제는 그렇게 한번 다친 모낭은 대부분 다시 열리지 않고 일반 피부처럼 변해버리는 모낭 섬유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한마디로 머리카락이 다시 나기 어렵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제 탈모 예방의 혈액순환이 왜 중요한지 이해되셨나요? 그런데 검은깨는 탈모를 예방하는 두피 혈액순환에도 좋지만 특별한 능력이 하나 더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검은깨 속에 풍부한 안토시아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나이 들어 푸석한 흰머리를 윤기나는 검은색 머리로 바꿔준다는 것입니다. 결국 두부와 검은깨를 함께 먹게 되면 탈모 예방과 동시에 검게 빛나는 머릿결까지 갖게 되는 셈입니다. 이렇게 탈모에 좋은 검은깨와 두부는 크림으로 만들어 먹으면 씹기도 편하고 소화 부담도 줄여줄 뿐만 아니라 먹는 방법도 매우 다양해 질리지 않고 맛있게 꾸준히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재료는 두부 약 300g과 소금, 물, 그리고 꿀과 검은깨만 있으면 됩니다. 자꾸만 손이 가는 검은깨 두부크림을 만드는 방법은 먼저 두부를 끓는 물에 삶아주세요. 그리고 두부는 믹서기에 갈기 좋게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꿀팁을 드리자면 두부를 좀 더 부드럽게 갈고 싶으시다면 찌개용 두부를 고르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믹서기에 두부와 검은깨, 소금 1티스푼, 꿀 1스푼, 물 2스푼을 함께 넣고 갈아주면 완성입니다. 만약 톡톡 터지는 씹히는 맛을 좋아하신다면 검은깨는 갈지 않고 뿌려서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무엇보다 검은깨 두부크림은 물과 소금의 양만 조절해준다면 다양한 레시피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방금 알려드린 비율대로 만들면 요거트처럼 떠먹을 수 있고 물의 양을 줄이면 크림치즈처럼 빵에 발라 먹거나 채소를 콕 찍어 맛있게 즐기실 수 있고 반대로 물의 양을 늘리면 샐러드 드레싱으로 뿌려 먹을 수도 있습니다. 구름 같은 폭신함을 입안 가득 채워주는 검은깨 두부크림, 오늘부터 식탁에 올려 두피와 모발 건강을 야무지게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 두부와 함께 먹으면 탈모 걱정 싹 사라지는 음식 두 번째는 두부 미역무침입니다. 뭔가 낯설어 보이는 이 조합이 탈모를 예방하는 데는 최고의 궁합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바다의 불로초라 불리는 미역은 두부 속 단백질의 소화를 도와줄 뿐 아니라 두부만 먹게 됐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아니, 탈모 얘기하다가 갑자기 웬 갑상선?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탈모의 대표적인 원인 중 하나가 요오드 부족에 따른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두부만 먹게 되면 두부 속 사포닌 성분이 체내에 있던 요오드를 배출하게 되기 때문에 미역을 통해 이 요오드 성분을 다시 보충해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체내의 요오드 균형을 잡아 탈모를 유발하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사전에 예방하자는 거죠. 게다가 두부를 미역과 함께 먹게 되면 혈관 속 노폐물을 쫙 흡착시켜 몸 밖으로 빼내어 주기 때문에 혈관 건강까지 지켜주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두부와 미역 속 성분들을 모두 흡수하고 싶다면 두부 미역 무침 레시피가 딱인데요. 먼저 물에 불린 미역 한 줌과 두부 4분의 1모, 그리고 양념으로 쓸 소금과 참기름, 깨를 준비해 주세요. 준비가 되셨다면 먼저 미역을 물에 불린 다음 꽉 짜주세요. 그리고 두부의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 그 다음 미역이 담긴 볼에 두부를 담아 으깨 주시고 마지막으로 으깬 두부와 미역에 소금, 참기름, 깨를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면 간단하지만 탈모 예방에 탁월한 두부 미역 무침이 완성됩니다.
두부와 함께 먹으면 탈모 걱정 싹 사라지는 음식 세 번째는 두부 달걀전입니다. 두부와 달걀은 맛과 영양이 풍부해 늘 냉장고에 쟁여놓고 먹는 국민 식재료인데요. 이 두 가지는 따로 먹어도 좋지만 함께 먹을 경우 머리카락을 두껍게 만드는 천연 탈모 치료제로 재탄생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달걀과 두부를 함께 먹으면 단 한 번의 식사만으로도 머리카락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인 단백질 섭취량을 늘릴 수 있을 뿐 아니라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모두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식물성과 동물성을 둘 다 먹어서 좋은 게 뭐지? 라고 궁금증이 생기셨을 텐데요. 식물성 단백질이 모발을 얇게 만드는 DHT 호르몬 생성을 억제해줄 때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갖고 있는 동물성 단백질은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고 두피 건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간혹 식물성 단백질은 두부보다 가공되지 않은 콩으로 섭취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달걀을 콩과 함께 먹게 되면 단백질 흡수율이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 몸에 단백질이 들어오게 되면 체내에서 트립신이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만들어지는데요. 이 트립신 성분은 단백질이 우리 몸 안에서 잘 소화되고 흡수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콩 속에는 트립신의 작용을 방해하는 트립신 저해제가 들어있는데요. 이 트립신 저해제는 달걀 속 단백질 흡수를 방해할 뿐 아니라 심할 경우 복통이나 설사까지 유발할 수 있어 콩과 달걀의 조합은 가급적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콩으로 만든 두부도 마찬가지 아니야?
라며 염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트립신 저해제의 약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열에 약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두부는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바로 콩에 열을 가하고 응고시켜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트립신 저해제가 파괴되고 단백질의 소화 흡수를 돕는 트립신 본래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한 번에 섭취하실 때는 그냥 콩보다는 단백질 소화 흡수가 잘 되는 두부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평소에 달걀을 어느 정도로 익혀 드시나요? 만약 달걀을 그저 맛이 아닌 탈모 예방을 위해 드신다면 완전히 익혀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는 달걀 속의 풍부한 비오틴 성분을 제대로 흡수하기 위해서인데요. 비오틴은 모발의 주성분인 케라틴의 생성을 도와 머리카락을 탄력 있고 윤기 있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탈모 예방에는 반드시 필요한 성분입니다. 하지만 만약 달걀을 날 것으로 먹게 되면 아비딘이라는 성분이 비오틴의 흡수를 방해하게 되고 결국 체내에 비오틴이 부족해지면서 오히려 탈모를 유발한다고 합니다. 모발 건강을 위해서는 달걀은 완전히 익혀 먹는다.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두부와 계란의 효능은 완벽히 살리면서 맛있기까지 한 레시피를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요. 바로 고소한 두부 달걀전입니다. 재료로 두부 300g 한 모, 계란 3알, 그리고 소금을 준비해 주세요. 먼저 준비된 계란은 소금을 섞어서 잘 풀어주세요. 대파를 좋아하신다면 얇게 채 썰어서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다음 두부는 물기를 쫙 빼고 볼에 담아 으깨줍니다. 그리고 으깬 두부를 달걀물에 넣어 섞어주세요. 마무리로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두부 달걀물을 부어 익혀주시면 완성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검은깨 두부크림과 두부 미역무침, 두부 달걀전까지 골고루 섭취하셔서 건강한 모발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더욱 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한 번씩 눌러주시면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